룻기서 1장 1절부터 5절입니다. 자, 룻기는 그 사사시대 때 발생했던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사시대는 그 왕국시대 들어가기 전, 이제 사울왕이 초대 이스라엘 왕이죠. 왕국시대 들어가기 전에 그 사사들이 다스리던 때를 배경으로 해요. 그래서 사사들이 왕은 아니지만 왕 같은 위치에서 다스렸습니다. 그래서 그 시대에 기록된 건데, 룻기의 주인공은 룻이죠. 이 룻은 여자친구다, 여자친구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룻은 그 모압 민족의 여인이죠. 모압은 그 아브라함의 조카 롯, 룻이 아니라 롯이에요. 네. 롯의 낳은 첫째 딸의 아들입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첫째 딸의 아들이니까 손자가 돼야 되지만 손자가 아니라 롯의 또 아들이 돼요. 왜냐면 롯의 두 딸이 그 이제 남자가 그 소돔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사라지죠. 그러니까 멸망을 당하니까 술을 아버지한테 롯에게 술을 먹이고 동침을 해서 낳은 아들이에요. 그래서 이 롯의 아들이 또 됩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모압이에요. 모압. 그래서 이 모압의 후손인데, 이 모압 민족은 또 이스라엘하고는 원수지간이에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출애굽하고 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오는데 그 모압 왕 발락이 또 발람 선지자를 부탁을 해가지고 이스라엘을 저주하죠. 그러니까 막 이스라엘을 방해한 민족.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모압을 미워하셨어요. 그래서 신명기 23장 3절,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그들에게 속한 자는 10대뿐 아니라 영원히 여호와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이렇게 저주를 했어요. 아주 미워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룻이 모압 여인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이 미워했는데 이방인이고 미워한 이스라엘 원수인데 다윗 왕의 조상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룻이 유다 지파 보아스와 결혼을 해가지고 다윗 왕의 조상이 됐죠. 그리고 다윗 왕은 또 예수님의 조상이니까 예수님의 조상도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룻은 정말 축복받은 여자죠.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없다고 그랬는데 들어갔을 뿐만 아니라 다윗 왕의 조상이 되고 증조 할머니가 되죠. 그리고 예수님의 조상이 되는 그런 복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 룻기는 이 다윗의 가문이 정말 믿음의 가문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지만 또 우리에게는 이스라엘이 아닌 다른 나라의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방인들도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이방인들도 믿음으로 다윗의 가문, 그러니까 예수님의 가문이 될 수 있다, 가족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소망의 말씀입니다. 자, 이 룻기 이제 이렇게 시작을 하죠. 모압으로 이사감으로 시작을 합니다. 룻기 1장 1절 2절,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이요 그의 아내 이름은 나오미요 그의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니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들이더라. 그들이 모압 지방에 들어가서 거기 살더니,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사사시대에 베들레헴에 흉년이 들었어요. 흉년이 들면 식량이 부족해지죠. 그리고 물이 부족하고, 그러다 보면 1차적으로 가축들이 죽어요. 곡식이 안 되니까, 물도 없으니까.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워지죠. 그래서 이 엘리멜렉과 나오미 부부는 이 흉년의 고통을 피하기 위해서 이제 모압으로 가버린 거예요. 모압에 가서 살려고 모압으로 갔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 이제 엘리멜렉의 이름의 뜻이 뭐냐면 하나님은 왕이다. 하나님이 왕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나오미는 은혜로운, 감미로운 이런 뜻이에요. 달다, 달다 이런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름을 보면 정말 완벽한 부부죠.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고 살면 은혜로운 삶, 감미로운 생활할 수 있다. 이렇게 뜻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부부는 이 이름의 뜻과 같이 살지 않았어요. 아마 엘리멜렉은 아마 부모님이 이름을 지어줬겠죠. 어쨌든 이 이름은 뜻은 좋은데 이 모압으로 이사를 가면서 이 이름처럼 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clears throat> 왕이니까 왕이신 하나님이 주신 이 가나안 땅을 벗어나면 안 되죠. 왕이신 하나님이 기업으로 나눠준 이 베들레헴을 떠나서는 안 되잖아요. 그리고 떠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물어야지, 하나님께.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서 그래 가라. 그러면 가야 되는데 이름은 하나님은 왕입니다. 하나님 나의 왕입니다. 해놓고는 묻지 않고 그냥 가죠. 왜 묻지 않고 가느냐? 물어봐야 뭐 뻔하잖아요. 물어보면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겠어요? 안 하겠지. 그러니까 기도를 안 한 거예요. 하나님께 묻지를 않고 뻔한 것들을 안 묻죠, 우리가. 그래서 그 결과는 이제 불행의 시작이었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룻기 1장 3절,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이 남았으며. 하나님께 묻지 않고 시작한 일, 그것은 잘 될 줄 알았더니 지금 너무 어려우니까 뭐 여기서 뭐 있어봐야 어려운 것밖에 없죠. 그러니까 지금 이것도 고통인데 뭐 지금도 지옥인데 뭐 더 이상 지옥이 있겠어? 이 생각하고 떠나갔지만 그러나 진짜 지옥이 온 거죠. 이렇게 정말 자기 남편이 죽어버리는 그 엘리멜렉이 죽는 그런 불행을 당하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성도들이 하나님을 입으로는 왕입니다. 하지만 정말 묻고 사느냐, 하나님을 정말 왕으로 인정하고 사느냐, 그건 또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무슨 일을 하기 전에 하나님께 묻고 하십니까? 그리고 자기가 하고 싶어도 하나님이 아니라고 그러면 안 합니까? 정말 하기 싫어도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면 또 순종합니까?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근데 이 많은 성도들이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이죠. 입으로만 하나님은 나의 왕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주님입니다. 입으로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입으로만 예수님은 나의 주님, 주 예수님 뭐 이렇게 하지만 정말 주인으로 모시고 사느냐? 그렇지는 않다고 하는 거죠. 중요한 것은 입으로만 주님, 주님 하면 안 되고 행동으로 주님을 해야 된다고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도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오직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러니까 행동으로 순종을 해야 돼요. 행동으로 아멘을 해야 돼요. 그게 믿음인 거예요. 믿음이 있으면 행동으로 순종을 하는 거죠. 행동으로 순종을 하지 않으면 믿음이 없는 거예요. 저는 믿음이 있습니다. 근데 순종하지 않으면 그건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판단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입으로만 찬송을 하고 입으로만 주님하고 입으로만 아멘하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아들의 죽음입니다. 룻기서 1장 4절 5절. 그들은 모압 여자 중에서 그들의 아내를 맞이하였는데 하나의 이름은 오르바요, 하나의 이름은 룻이더라. 그들이 거기에 거주한 지 10년쯤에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clears throat> 자, 엘리멜렉이 죽었어요. 근데 그의 부인 나오미가 그러면 베들레헴으로 돌아와야 되는데, 아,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구나 하고 돌아와야 되는데 그냥 계속 그 모압에 남았다는 거죠. 그리고 두 아들을 결혼을 시켰어요. 근데 모압 여인하고. 그러니까 이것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죠. 더더욱 아니죠. 하나님의 뜻이 더더욱 아닌 거예요. 응? 하나님이 모압으로 가는 것도 싫어하셨을 텐데 모압 여인하고 결혼을 한다? 모압 사람은 여호와님의 총회에 들어올 수 없는데 결혼까지 한 거예요. 그러니 또 안 좋은 일이 생기죠. 그런데 왜 이런 일을 하냐면은 이게 외국이잖아요. 남편이 없는데 어떻게 살겠어? 근데 그러면 베들레헴으로 돌아가자니 부끄럽죠. 흉년 피해서 갔다가 완전 망했고 왔다. 응? 그리고 남편 잡아먹은 여편네다. 뭐 이런 비난을 들을 게 아마 두려웠을 거예요. 그래서 살아남아야 되는데, 모압에서 살아야 되는데, 그러려면 어떻게 되냐? 외국인이 어떻게 살겠어요? 그러니까 결혼을 시킨 거지. 예, 그러면 사돈이 이제 이렇게 버팀목이 돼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결혼을 한 거예요. 결혼시킨 거죠. 근데 10년 동안 두 아들이 다 죽었어요. 그러니까 나오미라고 하는 여자는 참 지혜롭지 못한 것 같아요. 두 아들이 한꺼번에 죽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한 명 죽고 또 한 명 죽었지. 예, 끝까지 버티다가 이렇게 둘 다 죽었어요. 예, 그래서 이 나오미, 예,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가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이방인과 결혼시킨 이 나오미는 이제 완전 불행한 사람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나오미는 이제 결국은 이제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 묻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는 삶은 당장은 뭐 아무 일이 없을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결국은 불행해진다고 하는 거예요. 그 불행이 하나씩 하나씩 더 늘어나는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깨우쳐 주려고 그런 건데 깨닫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결국 완전 밑바닥까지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비로소 행복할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당장은 뭐 행복이 안 올 수도 있어요. 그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그렇죠. 죄를 회개해야 되는 것도 있고, 아니면 연단하기 위한 것도 있고, 또 뭐든지 그 시기가 차야 되는 것이 있죠. 기간이 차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어쨌든 그 너무 복잡한 일이라 다 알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인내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 비로소 승리하고 행복해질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이 룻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순종하는 것을 배워야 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배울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축복입니다. 이 축복의 씨앗을 심어서 행동을 옮겨서 정말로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축복을 받는 축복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축복을 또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루실 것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